안녕하세요. 별의별 클레이입니다.
과일 만들기 애플망고 시작합니다. 빨강색 하나, 주황색 둘, 연주황색 둘, 연두색 둘, 초록색 한 덩이를 준비해 주세요. 주황색 하나, 연주황색 한 덩이를 같은 크기로 밀고 맞붙인 후 눌러 펴서 준비합니다. 손가락으로 두 색이 만나는 경계선을 중심으로 눌러 펴주면서 마블링 느낌을 표현해 줍니다. 뒤집어서 같은 색이 겹치게 반으로 접어주고 다시 뒤집어서 마블링을 만들어줍니다. 완성 후 뒤집어서 아크릴판으로 다듬어 주세요. 주황색 하나, 연두색 한 덩이를 동일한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연두색 하나, 초록색 한 덩이를 동일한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주황색 하나, 빨강색 한 덩이도 동일한 방법으로 만들어줍니다. 빨강색과 주황색으로 만든 마블링, 주황색과 연주황색으로 만든 마블링, 연주황색과 연두색으로 만든 마블링, 연두색과 초록색으로 만든 마블링 순으로 합체해줍니다. 물티슈로 눌러 수분이 있는 상태로 조금 더 다듬어 줍니다. 이때 색이 묻어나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뭉쳐놓거나 잘 안 쓰는 색을 동그랗게 만들고 타원 모양으로 다듬어서 준비해 주세요. 미리 만들어 놓은 마블링 클레이로 감싸줍니다. 넓은 면을 둥글게 감싸주고 양쪽 끝을 감싼 후 필요 없는 클레이는 비틀어서 떼어내세요.
물티슈로 감싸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균일하게 다듬어 줍니다. 얼룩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20분 자연 건조합니다. 빨강과 검정을 혼합하여 갈색을 만들고 꼭지를 만들어줍니다. 노랑과 파랑을 혼합하여 초록색을 만들고 잎사귀를 만들어줍니다. 노랑색을 주물러 동그랗게 만들어서 준비해주세요. 빨강색 하나 동그랗게 만들고 노랑색을 밀어 눌러 펴서 칼 닦는 데 사용합니다. 칼 도구로 눌러 좌우로 움직여 벌려준 후 노랑 클레이의 칼 도구를 앞뒤로 닦아줍니다. 하나의 과육이 만들어지면 양쪽으로 살짝 벌려준 후 다시 한 번 더 같은 위치를 눌러줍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한쪽 과육만 과육을 만들어주세요. 칼 도구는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한쪽 방향으로만 완성된 과육 모양입니다. 과육을 중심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칼 도구로 과육을 나눠줍니다. 칼 주의해주세요. 잎사귀가 떨어져서 물을 소량 묻혀 붙여주었습니다. 완성된 과육을 칼 도구로 한 번 더 다듬어 줍니다. 과육 눌림 주의, 칼 도구 주의해 주세요. 빨강색 한 덩이를 밀고 눌러 펴줍니다. 만들어 놓은 과육 뒤쪽으로 크기가 맞는지 확인 후 다듬어서 합체해 줍니다. 검정색으로 깜찍이 눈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검정색을 가늘게 밀고 동일한 크기로 잘라 일자 도구로 가운데를 콕 찍어 영단어 V 모양으로 만듭니다. 원하는 위치에 붙여주세요. 냐옹 냐옹 고양이 입 모양과 분홍색으로 발그레한 볼도 표현해 주었습니다. 과일 애플망고 완성입니다. 달콤한 애플망고 잘 먹을게요.
구독, 좋아요. 클레이 장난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